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ol.
도쿄를 다녀왔습니다.
And you were a woman, I with some into.
도쿄 여행 영상도 만들어 올릴까 했는데 가족들 신경 쓰느라 촬영이 제대로 되질 않아서 때려치고 여행하면서 마트와 무인양품을 들려서 사온 것들입니다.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Grabbed the shaking bowl and shook her, and you poured all the sugar right on me.
이번 영상은 무인양품의 식품코너에서 사온 것들이고요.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Felt the sudden cigarette as you sang me your apology.
영상에 나오는 것들은 아주 극히 일부일 만큼 어마어마한 종류가 있습니다. 항상 맛보고 싶어서 벼르던 것들 몇 개만 집어왔습니다.
And when the second day we met by chance, what a sweet coincidence to find the sugar girl right next to me.
첫 번째는 인터넷에서 봤었던 닭고기 죽순밥을 사오고 싶었는데 단종이 되었는지 없더라고요.
Satisfied to introduce myself, your name that came with an address that led me to my favorite night in years.
아쉬운 대로 집어온 다시마 가리비밥입니다.
Just seven days,
사실 제가 해산물을 안 먹는데 가리비인지 모르고 가져온 겁니다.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봉투를 뜯어보면 안에 두 봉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건더기, 하나는 양념입니다.
It's oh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만드는 방법은 밥 지을 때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죠. 쌀을 씻고 양념을 넣고
and I don't know
물도 평소처럼 넣은 뒤 건더기를 넣어줍니다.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It's like a spell, I feel I float in caramel.
그리고 밥솥에서 밥을 지어주면 완성입니다. 쌀 백팔십 밀리리터 두 컵으로 만들라고 써져 있어서 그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For Friday was a walk in pure bliss, with a cotton candy kiss, and for a second my heart skipped a beat.
당연하지만 평소와는 향이 완전히 다르고 밥맛도 너무 좋습니다. 국내 무인양품에도 이 솥밥용 밀키트가 있기는 한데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나고 종류는 정말 적습니다.
Three other days were spent under the sheets, like an everlasting sweet. Two small grains from the same sugar lamp.
현지에서는 가격도 절반이고 맛도 좋아서 몇 개 사올만 합니다.
Just seven days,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It's so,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두 번째는 순두부찌개입니다. 한식도 몇 개 있기는 하거든요. 또 순두부찌개는 일본에서 꽤 오래전부터 인기를 끌던 요리라 잘 만들었겠지 하면서 가져와 봤습니다.
and I don't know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만드는 방법은 그냥 끓는 물에 푹 담궈서 사에서 오 분 끓이면 되는 레토르트입니다.
It's like a spell, I feel I float in caramel. Today's the seventh day since we first met, and I am sure I won't forget sugar boy you emptied over me.
꽤 기대를 했는데 내용물은 좀 안쓰럽네요.
For seven days been cooking in the oven, sun spit sugar sent to loving, blessed with gentle drops of warm green tea.
맛도 우리가 알고 있는 순두부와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Just seven days,
제가 또 해산물을 안 좋아해서 조개살도 거슬리고 두부도 순두부가 아니라 좀 단단하네요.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와이프는 색다른 맛이라고 좋아하기는 했습니다.
It's so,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고기를 먹고 싶어서 첫 번째와 같은 솥밥 밀키트입니다.
and I don't know
소고기 야채밥이고요. 만드는 방법은 쌀 씻고 물 붓고 양념 넣고 건더기 넣고 잘 섞은 다음 밥솥에서 똑같이 밥 지으면 됩니다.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이것도 백팔십 밀리리터 두 컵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저번 다시마 가리미밥이 맛이 좀 더 진했으면 했던 게 있어서 백육십 밀리리터 두 컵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밥맛도 확실히 더 잘 살고 고기와 야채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을 정도네요. 또 사오라면 주저없이 이거를 사오겠습니다. 네 번째는 버터치킨 커리입니다. 일본이 또 카레에 진심인 나라다 보니 당연히 맛있을 겁니다. 오에서 칠 분 끓는 물에 넣으면 되고요. 이거는 확실히 본격적인 맛입니다. 버터치킨 커리가 인도 느낌이긴 한데 밥과도 당연히 엄청 잘 어울립니다. 버터치킨 커리 옆에 있어서 같이 집에 온 크리미 버터치킨 커리입니다. 크리미가 붙어 있어서 좀 더 부드러울 듯한데 일단 똑같이 오에서 칠 분 끓는 물에 끓인 뒤 밥 옆에 뿌려봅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기름이 굉장히 많이 떠 있습니다. 이거 진열되어 있는 옆에 사실 난이 있었는데 밥과 먹어보고 싶어서 난은 사오질 않았거든요. 이건 무조건 난과 먹어야 합니다. 밥이랑 이 느끼한 걸 먹으려니까 김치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여섯 번째는 태국 요리인 까파오입니다. 제가 음식 때문에라도 항상 태국을 그리워할 만큼 태국 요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중 이 까파오를 가장 좋아합니다. 내용물을 뜯어보면 이렇게 양념만 두 가지인데 이거는 재료를 따로 준비해서 만들어야 하는 밀키트입니다. 설명에 다진 닭고기를 쓰라고 해서 닭고기를 준비했고요. 설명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프라이팬을 중불로 예열한 뒤 기름 한 스푼에 닭고기를 볶아줍니다. 그리고 페이스트를 넣고 일 분 볶아주는데 볶는 시간을 길게 해주면 더 맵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소스까지 넣고 마저 볶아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플레이팅이 개판이지만 밥도 나름 태국산 자스민 쌀을 준비했습니다. 맛도 굉장히 좋네요. 가만 보면 얘네는 한식 빼고 다 잘하나 봅니다. 다진 고기 따로 준비해서 요리해야 하는 게 좀 귀찮지만 이 정도면 쟁겨놓고 먹고 싶네요.
일곱 번째는 역시 태국 요리인 그린커리입니다. 이거 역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태국 요리고요. 오에서 칠 분 끓는 물에 넣고 끓여준 다음 비주얼을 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건더기도 실하고 무엇보다 향이 딱 태국 공기가 느껴집니다. 현지 식당에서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도 꽤 훌륭합니다. 이 퍼센트 아쉽기는 한데 태국 요리가 생각날 때 집에서 먹기에 이것보다 좋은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안 파는 게 문제지만 태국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먹을만 합니다. 마지막은 닭고기 죽순밥을 못 먹는 게 한이 돼서 그냥 직접 만들어보는 닭고기 죽순 솥밥입니다. 국내 무인양품에 아직 있기는 한데 팔천구백 원이 괘씸해서 그냥 만들어봅니다. 닭고기는 한입 크기로 잘라서 소금, 후추 밑간해 두고 죽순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양파도 반에 반 개 슬라이스 해두고 솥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파부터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그리고 닭고기를 넣고 잘 구워준 다음 불린 쌀을 넣고 섞듯이 한번 볶아주고 미리 전날 밤부터 다시마 물을 만들어 놨는데 이 다시마 물도 붓고 죽순, 간장 두 스푼, 미림 두 스푼, 일본주 한 스푼을 넣고 중불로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둡니다. 물이 끓으면서 밥물이 잦아들면 가장 약한 불로 뚜껑 덮고 십오 분, 오 분 흔들어줬습니다. 푸짐하니 꽤 그럴듯하네요. 맛도 정말 좋습니다. 이걸 좀 싸게 팔았으면 맨날 사 먹을 텐데 라는 아쉬움과 함께 무인양품 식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마트에서 사온 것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Finally waking. Now I am finally waking. Now I am finally waking. Now I am fine.